첫 번째가 자신의 강점에 집중하신 거예요. 그건 사실이에요. 그런데 지금까지는요, 약점에 휘둘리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까 제가 얘기한 그 카오스의 단계 있죠. 소위 성찰의 단계에서 마지막 끝점은 어디에 해당하냐면 결국은 기승전 자기 강점이에요. 근데 그 강점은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요. 물론 다 학생들이 그러길 원하죠. 처음부터 딱, 넌 이거 참 잘하는 것 같아. 가장 중요한 건 아까 김진만 사장님의 할아버지가 묻으셨던 질문이에요. 네가 좋아하는 게 뭐니? 사실 아마 그분은 네가 잘하는 게 뭐니? 이 두 가지의 질문을 같이 던지신 거예요. 근데 그거를 먼저 찍고 경험해라 그 얘기예요. 근데 그거를 모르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과정을 그냥 카오스로 가요. 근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? 결국은 그 카오스의 과정에서 자기를 찾죠. 그게 본질이에요. 사실 우리 아까 이승진 강사도 어때요? 여러 가지 제가 같이 있었지만 저 친구의 가장 큰 건 성실이에요. 그러니까 성실하다 보니까 어떤 일을 주어지면 대충 하지 못해요. 그러니까 일이 많아요, 안 많아요? 일이 많죠. 근데 일을 많이 하는 과정에서 본인을 그 매뉴얼을 만들고 원칙을 만들고 노하우를 만들고 그게 본인의 강점이었어요. 그 일을 잘하는 게 강점이 아니라 그 일을 잘 정리하는 게 강점이에요. 하지만 그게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어때요? 소모전이에요. 그걸 언제 쓰려고 그래? 누가 그걸 쓰려고 그래? 그건 다 편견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카오스의 상태에서 우리를 더 복잡하게 만드는 대상은 다 밖에 있어요. 누구요? 날 모르는 사람들. 그 사람들이 나한테 주는 건 뭐예요? 두 글자. 편견. 그 편견은 그 사람은 나한테 눈에 보이는 약점을 제시합니다. 근데 내 안에는 강점, 결국은 그 강점을 발견하느라 그 카오스의 단계, 성찰의 단계를 거친다는 거죠. 결국 본질은 본인의 강점을 얻는 거예요. 두 번째는 뭘까요? 두 번째는 본인들이 본인의 영역을 잘 정했어요. 이게 영역을 정한다는 거는 말하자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서 성과를 만들 때에 타켓을 명확하게 한다는 거예요. 저도 사업을 해봤지만 하다가 잘 안 됐던 적에 공통점이 있어요. 이유가요? 오지랖. 그 오지랖이 왜 자꾸 넓혀지냐면 욕심내는 거예요. 어떤 욕심이요? 조급함. 조급함과 오지랖과 주변에서 얘기하는 요청들. 근데 그게 내가 하는 일과 관계없는 요청들은 다 타켓을 흐리게 해요. 그럼 결국 어떻게 돼요? 엄청나게 바쁘지만 이룬 일이 없어요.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그 영역을 정해야 된다는 거죠. 사실 많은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온라인 시대인데요. 오프라인이에요? 온라인이에요? 그럼 다 뭐라고 그래요? 온라인으로 간대요. 근데 왜 온라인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없죠?
실제로 온라인 사업의 성공은 오프라인의 경험에서 나와요. 오프라인의 경험이 컨텐츠화가 안 되면 온라인상에서 퍼뜨릴 수가 없어요. 사실 수많은 온라인 유튜브에 하고 있는 친구들, 그럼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. 유튜브에서 어떤 거 영상을 컨텐츠화에 떠요? 그런 질문을 많이 받죠. 그 뭐라고 대답해요? 어떤 것도 되거나 어떤 것도 안 되거나. 이유는 뭐예요? 그 떠다니는 컨텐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? 당신이 어떤 영역을 정할 거냐 그 얘기예요. 그 영역에 집중하셔야 돼요. 영역에 집중하셔야 돼요. 누가 그러더라고요. 그 유튜브에 좀 많은 게 그 여행이 제일 많죠. 그 여행 유튜버가 뜨니까 될 것 같다고. 근데 사람들 또 뭐라 그래? 너무 많다고. 그리고 여행 다닐 때 다 다녀봤다고. 제가 아는 어떤 여행 작가가 그랬어요. 유튜브 봐도 거기 나온 여행들 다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 이상 안 될 겁니다. 되게 웃겨요. 여기 커피 장사, 커피 얼마나 많아요? 그럼 지금 카페 만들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에요. 얼마나 크게 할 거냐, 얼마나 차별화시킬 거냐 중요해요. 이거는 다른 사람과 경쟁하지 않는 방법은 나만의 영역에서 나만의 차별화된 방법으로 가는 게 옳아요. 똑같은 다 미술학원이라고 그러지만 아까 봤지만 김진만 TV 아이가 답이다? 그 미술학원 좀 다르겠죠. 왜요? 처음부터 저분의 갖고 있는 철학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그 영역이 너무 넓으면 철학이 세워질 수가 없어요. 희석될 수밖에 없어요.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. 제가 가끔 얘기하는 게 뭐예요? 설렁탕 전문점에 뭐 생겨요? 짜장면 생기고 돈가스 생기고. 그거 왜 생긴다고 그랬어요? 조급한 마음에 생긴다는 거죠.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, 그래서 우리가 그 사업을 하는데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상품을 팔거나 기술로 경쟁하지 않고 어디에 주었어요? 가치에 두었기 때문에 그래요. 사실 가치라는 게 좀 어려운데 저는 이 경영에서 가치를 얘기하는 사람들 참 많습니다. 근데 가치를 얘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가격과 가격 이상의 개념이 가치예요. 여러분 지금 쓰고 있는 볼펜이 얼마짜리입니까? 그 볼펜이 1,000원짜리입니까? 그럼 가격은 1,000원입니다. 그럼 가치는 얼마입니까? 정해질 수가 없습니다. 왜요? 그 볼펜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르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어떤 사업을 할 때 그 사업의 상품을 그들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그거는 누구한테 달려있냐면 여기 창업하시는 분들의 꿈에 달려있어요. 사실 나 먹고 살 정도라고 하잖아요. 그것도 가치예요. 그럼 나 딱 먹고 살 정도밖에 안 돼요. 딱 먹고 살 정도밖에 안 돼요. 내가 조금 더 늘리잖아요. 내가 가치를 늘리잖아요. 그럼 그만큼 채워지게 돼 있어요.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기대를 갖고 있느냐, 거기에 따라서 이 결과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. 저는 그게 사업의 성장을 만들어내는 단계다는 거죠. 이렇게 성장을 만들어내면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?
성공은 해프닝이죠. 성공은 어쩔 수가 없어요. 그 다음 단계 뭐죠? 성숙이죠. 뿌리를 더 많이 내릴 겁니다. 왜냐면 성장은 사실은 외형적 성장은 한계가 있어요. 그럼 결국은 뭐예요? 외형적 성장이 멈춰지는 시기가 있어요. 그때 조급해하면 안 돼요. 그때는 뭐 하는 단계예요? 뿌리를 내리는 단계예요. 그리고 어느 순간에 외형적으로 커질 만한 상황이 됐을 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않을까. 뭐 인간관계도 그렇고 우리가 하는 일도 그래요. 더 이상 성장이 없어요. 그건 성장이 외형적 성장이 없는 것뿐이지 뭐 하고 있는 거예요? 뿌리를 내리는 거예요. 뿌리를 내리는 단계는 일단 남들의 눈에 보이지도 않고 내가 마음대로 그 일이 되지도 않고 하지만 그 안에서 얻는 노하우를 피드백할 때 성장이 확실히 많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두 분이 해주신 이 노하우와 사례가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여러분 어떻게 잘 들으셨어요?